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가 또 멋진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내렸을 때, 내렸을 때 일봉 매수 타점에서의 반등은 역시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때도 일봉 매수 타점 얘기를 드려서 또 이렇게 멋진 반등이 나왔고, 이번에도 또 일봉 매수 타점에서의 또 반등이 또 나왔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코프로 반등과 이후에 또 중요한 포인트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에 이십일선까지만 딱 올라오는 요런 양봉이 생겼다 그랬어요, 어제. 그죠? 그게 이제 요 밑에 일봉 매수 타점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요 바로가 여기가 지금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그러니까 백만 원을 일, 안 깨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 요걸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십일선을 정확하게 찍고 추세 전환 캔들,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추세가 전환되려면은 여기서 요런 단봉의 도지 모양, 요런 모양이 떠요. 요게 바로 뭐냐면은 샛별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반등을 주는데 여기서 이십일선 돌파, 이때 이십일선 돌파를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십일선 돌파가 나오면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십일선 돌파가 오늘 나와주면서 반등을 딱 줬는데 오늘은 또 왜 여기까지만 올라갔냐? 어제는 이십일선이 저항선이어가지고 딱 이십일선까지만 올라간 거고, 여기서 이십일선은 요 노란색 선입니다. 예, 지금 이 에코프로는 이십일선이 우상향되면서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십일선을 깨면은 반등 나오고 깨면은 반등 나오고 요렇게 아주 멋지게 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아주 또 중요한 포인트가 오늘 또 생겼습니다. 자, 보세요. 바로 이겁니다. 오늘 왜 백십칠만 칠천 원까지 갔느냐? 여기서부터 요렇게 줄을 딱 그어봅니다. 에코프로는요, 정말 이 수급이 완벽하기 때문에 차트가 정확하게 그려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뭐 지금 육 개월 내내 그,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요렇게 추세를 딱 걷을 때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여기가 딱 맞습니다. 자, 이것을요 좀 더 디테일하게 분봉해서 보면요, 여기가 지금 백이십구만 원대였어요. 자, 여기서부터 그 다음날 고점을 딱 이렇게 줄을 그어요. 그러면 요 고점, 그 다음에 여기 고점, 예, 정확합니다. 또 여기 고점. 예. 그러니까 얘가 저점에 일봉 매수 타점에서 반등이 나왔어. 또 일봉 매수 타점에서 반등이 나왔어. 반등이 나오다가 일단 일 차적인 고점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어디요? 여기에요. 그러니까 오늘 요 추세선을 따라가지고선 여기를 딱 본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반등을 주고 요게 저항대요. 까만 선이 요게, 예, 요게 저항대입니다 지금. 그럼 요것을 지금 돌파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얘가 이 돌파를 갖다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못했죠. 못하고 나서 이렇게 딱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다가 마는 듯한, 예, 요런 윗꼬리가 딱 달렸다 요거예요. 근데 이게 꼭 나쁜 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못 갔으니까 못 갔으니까 실망 매물이 나와서 아, 못 가네 그리고 쭉 이렇게 이제 조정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를 한 애들이 개미라고 하면 요것을 보면서 아, 이거 못 가네 그리고 이제 팔아요. 이게 오후장까지 계속 버티다가 두 시 넘어가니까 시작하고 떨어졌죠. 예. 자, 요런 겁니다. 항상 가다가 말고 못 가면은 단기 매물이 나온다. 그래서 내려갔어요. 그 요렇게 내려갔지만 이십일선을 안 깨고 버티고 있으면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요 고점을, 특히 요, 요 까만색으로 돼 있는 요 추세선이요. 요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지금 자, 여기서 보면 자, 요렇게 지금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또 올랐다가 요렇게 하고 있죠. 요렇게 수렴을 하면서 딱 모여지면은 그 다음에 방향성이 위든 아래든 나오게 된다. 요겁니다. 지금 요 추세를 지금 에코프로는 만들고 있어요. 제일 좋은 것은 예, 빨리 요 상단선을 돌파하는 게 좋겠죠. 그런데 지금 예, 십일일 날, 십일일 날이 엠에스시아이 예, 지수 편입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되면은 주가가 좀 변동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십팔 일 날이 이동채 회장 항고심이 있는 날입니다. 그 결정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게 막 또 올라갈 때 양봉에서 저 꼭대기에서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홍주식 회원님들은 다 이렇게 떨어지는 날, 요런 음봉에서 음봉 다음 날, 또 이때도 음봉에서 음봉 다음 날, 이런 데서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수익권이죠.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또 여기서 잡아서 여기 올라가면 팔고. 예. 자, 이렇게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홍주식의 교육기관 홍스 에듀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하루 전날 기법자리가 올 때 딱 그 가격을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보면은 꼭 올라갈 때 사요. 예, 제발 그러지 말고 떨어질 때 사라고 그렇게 누누이 강조를 하는데, 그래서 요거요. 일봉 매수 타점. 일봉 매수 타점이 요 아래 요 자리잖아요. 그럼 최소한 꼭대기에선 사지 말고, 아, 얘가 요 밑에 있으니까 이쯤 내려오면 사면 되겠구나. 이렇게 내려오면 사면 올라가고, 내려오면 사니까 또 올라가고 이러는구나. 이것을 딱 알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제가 이 일봉 매수 타점을 열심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일봉 매수 타점은 정말 초보자를 위한 거예요. 초보자. 최소한 꼭대기에서 안 사서 손실은 안 볼 수 있는, 사면은 바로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요런 자리가 바로 요 일봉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최소한 홍주식과 차트는 똑같이 만들어 놓고선 홍주식과 함께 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요 아래 연락처가 있어요. 요 연락처에다가 에코프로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께 정성껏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초보자도 이 분만 보면은 아, 저렇게 만드는 거구나 하고 아주 쉽게 알 수 있도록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 놨습니다. 항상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내려갈 때 이거를 아무리 얘기해도요, 별로 관심이 없다가 정말 딱 찍고선 반등이 쫙 나오니까 그때서 아, 그럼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지금이 아니고 꼭 이렇게 내려올 때 사라니까요. 예, 내려올 때. 그리고 일봉 매수 타점 그 근처에서 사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요것을 열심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예, 또 고, 고점에 사가지고 물리신 분들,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최소한 일봉 매수 타점 하나만이라도 여기에 분봉 매수 타점도 있고요, 예, 중심선도 있고요, 신비선도 있고요, 눌림목선도 있고 많아요. 많은데 하나씩 하자. 일봉 매수 타점이라도 먼저 해놓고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이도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에다가 똑같이 예, 홍주식 회원 가입 문의도 예, 받고 있습니다. 상담 문의라고 예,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오늘 양봉이 하나 살짝 나왔어요. 그동안 이제 오일선을 못 넘어서 계속 오일선을 못 넘고 있었는데 오늘 요렇게 양봉이 살짝 쬐끄맣게 나왔어요. 에코프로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비엠은 따라갑니다. 그죠? 자, 오늘 에코프로가 자, 고점까지 한 팔 퍼센트대 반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은 반등이 한 사 퍼센트대 나왔단 말이에요. 사 점 이 퍼센트. 예. 그러니까 한 절반 정도, 그죠? 절반 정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이 추세가 돌리려면은 얘는요, 오일선을 무조건 타야 돼요. 딱 한 가지예요. 오일선을 안 타잖아요. 못 타잖아. 그러면은 계속 빌빌댈 수밖에 없어요. 진짜 중요한 것은 일단 단기적으로 오일선 위에 안착을 해야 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주가가 더 이상 밀려서는 안 되고 최소한 횡보 내지는 예, 반등을 줘야 되는데 횡보만 해더라도 괜찮아요. 왜냐? 오일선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오일선이 이렇게 내려와. 근데 나는 주가가 여기서 가만히 있어. 그죠? 요렇게 요렇게 있었는데 이때는 못, 이만큼이나 차이가 있으니까 못 가. 그 다음에도 못 가, 못 가는데 내가 계속 가만히 있는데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오일선이 내려오죠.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오일선 위에 올라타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올라가는 거예요. 예. 즉 이 소리가 무슨 뜻이냐? 주가가 내려왔어. 그래서 더 이상 안 떨어지고 계속 가만히 버텨. 그럼 주가는요, 둘 중에 하나예요. 항상 가만히 있는 법은 없어요. 오르던 내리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횡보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방향성이 내리던 오르던 어느 한 방향성으로 방향성이 나와요. 예. 그런데 내려놓고선 횡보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싸졌으니까 누군가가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겠죠. 그리고 누구는 위에서 산 사람들은 주가가 반등이 안 나오니까 불안하니까 자꾸 팔겠죠.
그래서 내려와서 횡보하면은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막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자, 지금은 에코프로 비엠은 최소한 횡보 내지는 버텨주기만 해도 오일선 위에 올라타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다. 단 밀리지 말아야 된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오면 에코프로 비엠의 추가적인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다시 한번 멋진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